강선 일로 와. 잘 따라 붙습니다. 가자. 밤새 얼마나 낑낑대는지 한숨도 못 잤습니다. 오랜만에, 오랜만에 집안에서 강아지를 두고 있다 보, 있, 있었는데, 아유, 뭐 생각보다 울었어가지고 잘 따라다니네요. 신났다. 강선아 일로 와. 강선이 똥, 똥 쌀 거 똥 싸고. 이게 한 달 조금 된 녀석이 뭐 똥 싸고 발길질하네, 발길질. 아이고, 냄새나나. 야, 이거 뭐, 뭐 될라 그러나. 강선아 들어가 밥 먹을까? 응? 아파트 안에 있는 것보다 이래 나와서 풀레도 맞고 하는 게 좋지. 맞지? 땅 밟고 풀 냄새 맡고. 가자. 일로 와, 강선. 똥 쌀래? 아이고, 그래. 풀밭에 있어라.
강선이 가자. 아침에 산책 나왔습니다. 아이들도 강아지 울음소리에 일어나서
뭐야? 강아지? 아닌데 나.
강선이하고 같이 아침 산책 나왔어요. 똥 쌀라 그러나? 여기 있어 보자.
뒤에 또 있지 않나?
엉덩이, 엉덩이.
엉덩이.
응, 어, 똥 싼다. 봐봐. 저 똥 싸고 나서 발길질 한다.
왜? 힘주고 있어.
어.
어? 나 또 아니야? 뒤에?
가, 어, 가자. 강선이 가자.